요즘 매도 월드컵 스물스물 유튜브에 올라오던데. 아, 근데 요즘 되게 많이 하시던데? 주변 스트리머분들도 되게 많이 하시더라. 히요란 분도 잘하던데. 저는 매도를 안 하는데요? 근데 나 진짜 안 해. 죄송한데 저는 매도에 그, 그게 없어서 진짜 안 해요. 저는 유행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들어보고 판단한다고요? 아니 근데 장난이 아니라 그런 거가 좀 힘들어 나는. 클립 보니까 잘한다고요? 클립 지우길 잘했다. 내 의견은 중요하지. 아니 나는 그게 어렵다고! <laughs> 난 못한다고! 왜! <laughs> 못한다고 하는데 자꾸 하라 그래. <laughs> 아, 저분한테 시키세요. 저분 잘하더만. 마조컵도 마저 시키세요. 아, 난 진짜 못해. 히요님도 하다 보면 잘하시지 않... 아, 근데 내가 왜 해야 되는데. 아, 나 안 해. 나 안 해. 내가 다 설명해줘도 이상한 비유하면서 날 쓰레기로 몰질 않나. 나 매도컵 안 한다고 옛날부터 옛날부터 얘기했는데 갑자기 매도컵을 하라 그러면 어떡해. 너네 자꾸 그렇게 나오면 너네 자꾸 그렇게 나오면 나 비방으로 합방할 거야. 그거는 아! 계열받아 진짜! 짜증나.